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가입니다. 먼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제가 연말에 업로드 준비를 하다가 이런저런 일들이 있어서 이제 연초의 첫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신 패딩 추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가격대가 저가부터 고가까지 정말 이것들을 하나 갖고 있으면 몇 년씩 입을 수 있다 싶은 애들만 가지고 왔거든요. 저에게 왔을 때 당시에 가격이 저렴했던 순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아이러니 포르노 제품입니다. 숏 패딩인데 박시하고 화이트 컬러의 패딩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 화이트나 밝은 색상의 패딩 구매하실 때 때 탈까봐 걱정이 진짜 많이 되잖아요. 근데 이 화이트 패딩은 우선 가벼운데 때도 잘 안 타는 글로시 제형입니다. 근데 글로시인데 엄청 반딱반딱반딱반딱한 거 아니에요. 블랙 패딩에 반딱반딱한 패딩 진짜 많잖아요. 그거보다 오히려 광택이 적습니다. 그리고 이 박시한 핏이 너무너무 사랑하잖아. 저는 이런 박시한 핏의 패딩이 진짜 귀엽고 그 겨울에만 낼 수 있는 그 느낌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사이즈를 한 단계 다운해서 입었을 때 딱 귀여운 느낌 나실 것 같고, 키 크신 분들은 정 사이즈 가셔도 충분히 잘 맞으실 겁니다. 저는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딱 박시한 느낌 나면서도 기장감도 좋고 착용감도 딱 좋았습니다. 진짜 가볍고 휘뚜루마뚜루 입고 싶은 패딩 찾으셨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다만 보온성은 기능성 패딩들에 비해 조금 떨어질 수 있는 점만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디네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겨울 되기 직전이었나? 디네데 처음 시즌 오픈하자마자 제가 구매를 해서 지금은 제가 최근까지 봤을 땐 품절 상태였거든요. 근데 구매하실 수 있다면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. 우선 컬러가 진짜 유니크해요. 약간 물 빠진 차콜 같으면서도 정말 짙은 보라색 같으면서도 진짜 다양한 컬러감이 느껴지거든요. 그리고 무광이라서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. 그리고 디네데 로고도 보시면 이 톤 다운된 컬러로 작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눈에 띄지도 않아요. 그리고 이 디네데 패딩 같은 경우에 이게 딱 잠갔을 때 패딩 느낌이 좀 덜 납니다. 약간 패션 아이템인데 정말 보온성이 좋은 제품 같은 느낌이 나요. 무게감도 무겁지 않고 가벼운 느낌이라 이렇게 겨울에 우리 옷 입다 보면 옷 몸살 걸린다고 하잖아요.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내부 주머니도 있고요. 저는 겨울에 내부 주머니 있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주머니에 넣었다 뺐다 하면서 빠지는 경우들도 너무 많아요. 그리고 밑단이 약간 고무질 시보리가 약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을 아래 살짝 감싸주거든요. 그래서 바람도 딱 적당하게 막아주고 모자까지 달린 거 너무 칭찬하잖아요. 다음은 티엔지티 패딩입니다. 이제부터는 보온성이 확확확 올라가요. 우리 옛날에 한창 유행했던 노스페이스 에버레스트 모델 아세요? 약간 에베레스트가 떠오르는 그런 핏입니다. 그만큼 따뜻하고 구스 이불을 이렇게 혹 덮고 있는 듯한 보온성이 있는 패딩이에요. 브랜드 자체가 원래 깔끔한 거 많이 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핏도 깔끔하고요, 디자인도 깔끔하고요. 그리고 이런 단추들 있잖아요. 무광 단추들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져요. 이 패딩 같은 경우엔 활용도가 정장 입을 때 너무 좋고요. 캐주얼 코디할 때 진짜 찰떡입니다. 되게 크기나 부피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패딩보다 훨씬 더 크고 두꺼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정장도 말씀드린 게 정장 같은 게 은근히 신축성이 없고 껴입고 껴입고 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불편하거든요. 팔도 두꺼워지고. 근데 이 패딩은 쏙 들어갑니다. 좋아요. 이거는 가격 대비 뽕 뽑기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. 다음은 국민템이죠. 노스페이스입니다. 노스페이스의 장점은 진짜 진짜 가볍다. 오늘 보여드리는 이 패딩들 중에 두께감 대비 보온성 대비 가장 가볍습니다. 노스페이스 눕시 같은 경우에 매년 유행이라고 하기도 이제 뭐하죠. 그냥 N년째, 그냥 평생템이죠. 사실은. 그냥 N년 동안 잘 입을 수 있는 기본 제품입니다. 나중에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입었을 때 딱 아시잖아요. 아마 다 갖고 계실 것 같기도 한데 매트한 소재라 우리 노스페이스 제품들이 되게 흔하지만 소재감이 다 다르거든요. 매트한데 약간의 윤기가 도는 게 정말 무난하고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내기도 좋죠. 다만 겉소재는 불에 진짜 약하기 때문에 만약에 빵꾸 난다 하시면 테이프 붙이는 거였어요. 우리 학창시절에 여러분 다들 뭔지 아시죠? 그 테이프 붙여서 다니는 사람들 되게 많았잖아요. 그렇게 보완을 해주시면 오랫동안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PD님이 이거를 작은 사이즈로 일부러 구매를 해서 입으시는데 그래야 뭔가 딱 몸이 더 작아 보이게 핏한 느낌을 내기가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워낙 옷을 크게 입고 편하게 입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이거 2X large 사이즈입니다. 저한테는 2X라가 딱이에요. 근데 조금 커 보이는 느낌이긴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몽클레르입니다. 제가 갖고 있는 패딩 중에는 가장 고가의 패딩인데 이전에 보여드린 패딩과는 조금 다르게 약간 경량 패딩과 이런 패딩의 중간 정도의 두께예요. 저는 몽클 패딩을 볼 때 엄청 유명하고 빵빵하고 광택나고 로고 엄청 큰 모델들도 있어요. 근데 그런 제품들이 뭔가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매장 둘러볼 때 이걸 딱 입어봤는데 딱 이거야, 딱 이거야 진짜로. 캐주얼한 곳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추리닝에 입었을 때 뭔가 그 언밸런스한 고가의 브랜드에서 내주는 그 분위기가 뭔가 나오는 느낌이었어요. 이 디자인을 저는 봤을 때 딱 느껴졌던 거는 톰 브라운 감성인데 몽클이야. 그래서 저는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. 산뜻하게 출퇴근용으로 한 팔을 제외하고는 그냥 입으면 더울 정도로 보온성이 너무 좋습니다. 그 자가용이나 아니면 집이랑 가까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 공간 안에서 엄청 후덥지근하고 덥잖아요. 그럴 땐 사실 이 정도의 두께감 패딩이면 충분하거든요. 걸어다니는 게 길지 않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강추. 저는 이게 이제 3년째인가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입을 때마다 따뜻하고요. 착용감도 좋고요. 그리고 어디에나 활용하기가 좋은 디자인이어서 잘 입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패딩 같은 경우에 주머니, 지퍼, 똑딱이 주머니 다 있고 내부 포켓도 있고요. 그냥 뭐 군더더기가 하나 없다. 저는 완전 뽕 뽑았고 앞으로도 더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몽클 로고는 옆에 이렇게 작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전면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아무것도 없잖아요. 이렇게 열면 이쪽에 몽클레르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잠갔을 때는 안 보입니다.
저는 명품 제품들은 이렇게 뭔가 은은하게 보이는 게 더 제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매해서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제 진짜 한파가 또 왔고 2월에 또 꽃샘추위 오고 거의 3월까지도 패딩 입으시는 분들이 요즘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패딩 뭐 하나 진짜 기깔난 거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새해에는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뷰티 컨텐츠 다시 돌아올 거고요. 이런 헤어스타일도 많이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헤어도 찍고요, 일상도 찍고요, 패션도 더 많이 찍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저의 모든 것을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새해 건강하시고 뜻하시는 거 모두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 다 평안하고 행복한 2025년 되시길 바랄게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